안녕하세요, 퍼스트알브이입니다. 이번 출고 차량은 퍼스트밴 리빙박스 차량입니다. 이번 달 비슷한 시기에 출고될 리빙박스 차량들 5대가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중 내일 출고될 차량은 실내외 세차 및 코팅을 마치고 출고장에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출고장에서 대기 중인 차량입니다. 스타리아 투어러 11인승 차량을 6인승 캠핑카로 구조 변경한 차량입니다. 외부에서 보면 신형 루프팝업, 그리고 피아마 어닝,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리빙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열 운전석 조수석 회전되어 있고요. 2열에 앞뒤로 슬라이딩 되는 리빙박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3열에는 황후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고급 암막 커튼, 그리고 윈도백, 무시동 히터 스위치, 그리고 적산계, 각종 스위치, 암막 커튼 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동해서 전체적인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황후 시트가 침대로 변형되고 있습니다. 차량 전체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1열 바닥은 고급 퀄팅 매트, 그리고 2열부터 트렁크까지는 요트 바닥, 1열 운전석 조수석 회전되어 있고요. 그리고 2열 우리 슬라이딩 리빙박스 무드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드등 스위치 옆으로 220, 12V 시가잭, USB 설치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그리고 50리터 양문형 냉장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 위쪽으로는 인덕션이 매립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고요. 위쪽으로 우리 신형 루프 팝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3열 창에는 운전석 뒤쪽으로는 윈도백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뒤쪽으로는 스페이스 큐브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전체에 고급 암막 커튼 설치되어 있고요. 무시동 스위치 보이고요. 적산계, 각종 스위치 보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무시동에어컨 스위치도 보이네요. 뒤쪽으로는 우리 트렁크 쪽에 배터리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배터리함 안쪽에는 인산철 600A, 그리고 인버터 3kW, 주행 충전 60A, 한전 충전 50A, 릴레이 휴즈박스, 각종 차단기, 고용량 릴레이, 단자재 등등 전기장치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쭉 한번 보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